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사십팔 장 일에서 십일 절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사야 사십팔 장 말씀을 통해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영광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배신한 이스라엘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십팔 장의 말씀은 사십 장부터 이어져 온 말씀입니다. 유다 왕국은 무너지고 성전은 불탔으며 예루살렘은 황폐한 폐허가 되었습니다. 주민의 대부분은 수십 년 전부터 낯선 땅 바벨론에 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고레스가 그들을 구원할 것이다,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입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으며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야곱과 이스라엘이란 단어 참 익숙하죠? 바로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긴 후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김이란 뜻을 가지고 있죠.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인 신과 싸워 이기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야곱이 씨름하여 이겼다고 말하고 있고 그 증표로 이름까지 받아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야곱이 끈질기고 축복을 주지 않으면 떠나지 않겠다라는 다짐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저주었기 때문입니다. 야곱에게 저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이 이스라엘이란 이름은 영적이며 언약적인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잊고 있으므로 다시 일깨워주며 또 유다의 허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유다의 허리, 유다의 혈통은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날 자랑스러운 혈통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절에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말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아멘. 그들의 출신은 예루살렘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들에게 무엇인가 어긋났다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하나님을 부르짖으면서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다. 공동 번역에서는 마음은 거짓으로 차있고 생활은 삐뚤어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에 어떤 것을 담았기에 거짓으로 가득 찼으며 이들의 생활이 어땠기에 비뚤어진 삶을 살아갔던 것일까요? 그에 대한 답은 삼 절에 나옵니다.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예로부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갔으며 그것들을 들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며 우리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홀연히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앞서 말했듯이 그들의 마음이 거짓으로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 마치 자신의 힘으로 한 것 마냥 마음속으로 품었으며 그 마음으로 인해 그들의 생활이 하나님께 감사가 아닌 삐뚤어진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사 절에 목은 쇠의 힘줄이며 이마는 놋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당당했으면, 얼마나 염치가 없었으면 꺾이지 않는 쇠붙이이며 놋이라고 표현하셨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 상태를 금속으로 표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악함을 매우 강조한 표현입니다.
이처럼 자신이 잘해서, 자신들이 만든 신상이 좋아서 사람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말했으며 알게 하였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서 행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라고, 내가 너희에게 구원을 주었다고, 이 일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에 행해진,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지금까지 일하시고 말씀하시고 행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말씀하십니다. 본문 육 절입니다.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내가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것을 듣고 보고 나면 인정할 수밖에 없다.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새 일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일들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새 일이란 것은 무엇인가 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하던 일입니다. 칠 절에는 지금 창조된 일, 옛 것이 아닌 오늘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못하였던 일, 바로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세계를 제패하며 이스라엘 백성은 해방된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는 이유는 팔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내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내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아멘. 이 또한, 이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구원받으면 그들의 힘으로 인해, 그들의 신상으로 인해 받을 것이라 거짓 고백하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모태에서부터 이미 배역한 자였으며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였고 귀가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이 고레스 왕으로부터 구원받을 계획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일이라고 칭하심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전부터 계속해서 고레스를 하나님의 도구로서, 구원의 도구로서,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서 사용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새 일이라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계획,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지 못하던 은비한 일, 새 일은 바로 그들을 구원하시는 이유입니다. 무슨 근거로 이러한 은혜를 베푸시는가? 그것은 바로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영광을 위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랐던 은비한 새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한 구원이 아닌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구원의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의 이름을 걸고 세우셨기 때문에 이들을 끝까지 돌보시고 회복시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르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이기적인 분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조물인 인간이, 너무나도 부족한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존재인가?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잘해서 구원할 수 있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잘해서 구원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부족한 존재, 나약한 존재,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를 위해 자신의 이름을 걸고 어떻게 해서든지 구원하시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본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을 연단하십니다. 그 연단의 모습 속에서도 은처럼 하지 않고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을 재련할 때에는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용광로에서 녹여서 모든 불순물이 제거된 순은만 남을 때까지 연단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시기에 그들이 감당할 만큼의 연단을 허락하십니다. 즉, 오늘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의 바벨론 포로 생활은 그 목적은 파멸이 아닌 신앙의 성숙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주님, 내가 주님께 부르짖지 않았습니까? 다르게 표현하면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부르짖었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단언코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셨고 그 하신 일의 이유는 오직 하나님을 위하신 것이어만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상태, 우리의 상황에 따라 무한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결국 유한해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존재가 우리의 상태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을 살아감에 있어서 내가 행복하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내가 고난에 지쳐 쓰러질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 사십팔 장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고 주님 앞에 나아오게 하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보시고 참으시고 사랑으로 보듬어 주심을 깨닫고 나아가오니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함이 아닌, 우리의 영광을 위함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모든 선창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